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무장입니다. 오늘은 옆 동네 야산에 올라왔는데 첫 번째 탐지물이 그 영국군 소총에 끼는 스파이크라고 이게 착검입니다. 총 앞에 껴서 맨 앞쪽에 껴서 찔리게끔 적을, 그냥 이거는 칼처럼 생기지 않고 꼭 뾰족한 창처럼 생겼습니다. 이게 스파이크라고 하고, 뭐 몇 가지 칼처럼 생긴 종류도 몇 가지 있긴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게 많이 탐지가 되는 스파이크입니다. 뭐 리엔필드 소총 앞에도 착검이 가능하고, 그 스텐이라고 또 기관총 앞에도 착검이 가능한 그런 착검입니다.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을 텐데 <laughs> 차차 더 소개해 나가겠습니다. 네. 치약입니다. 치약. <laughs> 소리가 너무 좋아. 아. 자, 이건 키네요. 아주 <laughs> 앙증맞습니다. 아주. 네. 이거는 영국군 갱이입니다. 갱이. 미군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데, 미국 거는 양쪽 다 이렇게 뾰족한 반면에 영국군 거는 한쪽이 이렇게 얇으면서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영국군들이 쓰던 갱이입니다. 이게. 네, 오늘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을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. 위쪽에는 참호도 많은데 주로 미군들이 주둔을 했었고, 영국군은 일부 소대 정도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 또 날씨도 너무 좋고 좀 덥긴 더워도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예.